거북섬 쪽에서 바라본 시화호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평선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시화호는 꽤 넓은 호수입니다. 그래서 유람선이라든지 요트, 보트, 수상스키 이런 해양 레저를 즐기기에 아주 천혜의 환경을 갖춘 그런 호수가 되겠습니다. 시화호라는 이름은 시흥시와 화성시 사이에 있는 호수라고 해서 앞글자를 따서 시화호라고 그렇게 명명이 되었고요. 뒤쪽에 이 바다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이 구조물이 시화방조제입니다. 1990년도에 축조와 포장을 완료하면서 대부도를 완전히 육지화시키게 되었고요. 1994년도에는 물막이 공사까지 완료함으로써 바닷물이 더 이상 유입이 되지 않는 완전한 담수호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시화호는 당초에 농업용수를 공급할 목적으로 개발된 담수호였습니다. 그런데 94년도에 물막이 공사가 완료되고 나서 바닷물은 더 이상 들어오지 않는 반면에 상류에서 오폐수는 계속 유입이 됨으로 인해서 수질 오염 문제가 대두되게 됩니다. 시화호에서 기름 범벅이 된 채로 죽어가는 철새들의 모습을 1990년대 후반에는 뉴스를 통해서 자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철새들도 찾지 않을 정도로 오염된 물로는 농업용수를 공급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정부는 2001년도에 담수호 포기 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배수관문을 개방을 해서 밀물과 썰물 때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도록 조치를 했고요. 산업단지에서 나오는 오폐수 관리감독을 대폭 강화해서 더 이상 폐수가 이런 시화호 쪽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이때부터 시화호의 수질은 대대적으로 개선되기 시작했고요. 철새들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힘을 이용해서 조력발전을 하자는 방안이 추진이 됐고, 그래서 2004년도에 조력발전소가 착공을 해서 2011년도에 완공을 하게 됩니다. 현재 시화나래 휴게소가 있는 이 부분이 조력발전소가 있는 부분이고요. 소양강댐의 1.6배의 전기를 생산하는 세계 최대의 조력발전 시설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화호는 맑고 깨끗한 호수로 거듭났습니다. 이런 깨끗한 호수를 앞에다 두고 주거단지와 해양 레저 관광단지가 개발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철새들이 날아다니는 모습이 지금 보이죠? 그 시화호를 앞에다 두고 이렇게 전원주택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전원주택지에 거주하시는 분들, 특히 이 맨 앞쪽에 집을 짓고 살게 되실 분들은 집안 거실에서 요트와 수상스키, 유람선이 떠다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맨 앞쪽 라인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고요. 이렇게 공원도 조성이 돼 있고 수변공원이 앞쪽으로 잘 조성이 돼 있습니다. 집들이 이제 하나 둘 계속 지어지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이 앞쪽에 보행자 도로를 통해서 이어지는 이 길은 시화호를 한 바퀴 두르는 총 연장 70km에 이르는 시화호 둘레길입니다. 건폐율 50%와 용적률 100%로 건축 허가가 나기 때문에 만약에 100평 토지를 가지고 계시다면 바닥 면적 50평, 그리고 2층도 50평 해서 총 100평 규모로 집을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상하수도 시설이 다 돼 있고 그리고 도시가스가 들어옵니다. 정화조가 필요 없이 바로 오폐수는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직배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주택단지 옆쪽으로 아파트 단지로 이어지는 보행자 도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과 자전거는 이 보행자 도로를 통해서 옆쪽 거북섬으로 넘어갈 수 있게 되고요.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유치원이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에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자녀와 함께 걸어서 학교를 데려다주고 또 데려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오션베이, 그리고 호반 서밋 더 프라임, 이 두 개의 단지의 아파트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가 되겠고요. 특히 이 금강 오션베이는 길을 건너지 않고 바로 학교를 갈 수 있는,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더없이 좋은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학교 부지를 지나서 누군가 보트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거북섬 서핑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서핑장은 현재 휴장을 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 공사하고 있는 이 부분이 골든베이 상가를 짓고 있고요. 그 옆에 거북섬 프라자, 그리고 서프베이, 센터 프라자, 더 오션 1, 그리고 그 옆으로 디오시온 프라자와 퍼스트, 이렇게 펜스를 쳐놓은 부분이 푸르지오 시티가 되겠고요. 요즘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 웨이브엠 이스트, 웨이브엠 웨스트 두 상가와 생활형 숙박시설이 들어가는 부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거북섬 등을 기준으로 이렇게 왼쪽 어깨 부분에 있는 토지가 마리나 리조트 상업시설이 들어설 부지입니다. 이제 곧 분양을 시작을 하게 되는 그런 상가가 되겠습니다. 네. 서핑장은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곳이 파도풀장이 들어올 지역입니다. 그래서 올해 5월에 이 파도풀장과 서핑장이 같이 그랜드 오픈할 그런 계획에 있습니다. 지금 상가를 짓는 곳 중에 이렇게 거의 완공이 다 되어가는 부분이 웨이브 스퀘어, 그리고 그 옆에가 더 오션 2, 온누리 프라자, 더 오션 3, 네, 이 상가가 MTV 프라자, 그리고 제일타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이 펜스 쳐놓은 부분은 아쿠아팻랜드 신축공사 현장이 되겠고요. 아쿠아팻랜드 옆쪽으로 해양생태과학관이라고 해서 아쿠아리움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파트 단지 공사 현장입니다. 시화 파라곤 기초공사가 한창 진행되는 모습이고요. 가장 먼저 분양했던 호반 1차 아파트는 이렇게 모자를 씌웠다고 표현을 하죠. 가장 빠른 동이 한 3층 정도 올라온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여름 가을쯤 되면 이 4개 단지 모두 아파트들이 5층이나 10층 정도 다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난번 영상과 함께 MTV 거북섬과 전원주택 단지 그리고 시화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번에는 반달섬을 드론 영상으로 한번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